네, 창업에 성공한 대박집의 비결을 분석해보는 순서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요즘 날씨에 딱 어울리는 그 <laughs> 뜨끈한 설렁탕 체인점이었었죠.
네, 더 자세한 이야기 오늘 윤지경 머니 칼럼니스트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하루에 손님들 주차 위반 벌금이 100만 원씩 나오고 또 그걸 사장님이 다 내주는 집이다 해가지고 저도 이제 인상 깊은 그런 이야기였는데요.
네.
지난주 방송 놓치신 분들 위해서 잠깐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 86년도 창업을 시작하여 2000년도에는 경기도 성남시를 대표하는 대표 음식 1호점으로도 선정이 된 설렁탕 전문점 감미옥의 유종환 대표의 창업 배경과 창업 스토리에 대해서 들려드렸습니다. 건설업에 종사를 하다가 창업 전선에 뛰어든 후에 창업 초기 인근 대학에서 벌어진 데모로 빚어진 교통체증을 오히려 성공의 기회로 전환을 시켰고요.
네.
그래서 창업하신 이후로 전성기 때는 연 매출액 48억 원을, 그리고 또한 현재에는 30억 원 정도의 매출액을 기록하고 있는 매우 탄탄하고 성공적인 외식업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 유종환 대표의 경우는요, 이 탄탄하게 자리를 잡아가던 중에 이 광우병 사태가 터졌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 힘든 시기를 어떻게 극복하는지 그 과정까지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오늘은 그 밖의 성공 팁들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족 경영이라는 부분이 참 인상적이에요.
네.
체인점을 나눠서 하시는 건가요?
우리가 흔히 가족 경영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요. 가족 경영이란 창업주가 가족 구성원 또는 친인척을 경영활동에 참여시킴으로 인해서 효율적인 조직 운영을 도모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예를 들면은 이제 창업주 본인은 계산을 하는 업무를 보고, 또 아내는 주방에서의 모든 일을 총괄하고, 또 자녀분들은 매장 내에서 이제 서빙을 도와준다라든지 하는 모습들은 흔히 보셨을 것입니다.
네.
네.
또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지역의 체인점을 가족들이 나눠서 하는 경우도 있었죠. 그런데 오늘 유 대표의 경우에 있어서 가족 경영은 약간 좀 형태는 다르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형태가 가족 구성원 중에 3명이 음식점을 운영을 하고 계신데 그 음식의 종류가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유 대표의 경우에는 설렁탕 전문점을,
네.
네.
그리고 아내는 메밀국수 <laughs> 전문점, 그리고 딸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네,
네.
아.
그런데 제가 방문을 해서 이 세 군데 음식점을 보았는데 모두 한 자리에 서로 이웃해서 위치를 해 있었습니다.
네.
굉장히 인상적이죠. <laughs> 그래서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저는 그 동료가 생각이 났어요. 그 곰 세 마리 동료 있잖아요.
음,
아, 네.
<laughs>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하는.
네,
그래서
네,
네.
굉장히 화목하고 단란한 가족의 모습이 연상이 돼서 굉장히 흐뭇하기도 하였는데요. 인터뷰 도중에 이제 따님의 가게를 좀 자랑하고 싶으셨나 봐요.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카페로 이동을 해서 저희가 나머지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주문을 하고 결제를 아무리 딸내미 가게라도 할 건 해야지 하시면서 결제를 이렇게 턱 하고 하시는 모습에서
아,
음.
요즘 TV에 유행하는, 유행이 아니라 그 TV에 이렇게 등장하는 스타들 있잖아요.
네.
그 스타들 아빠들이 보면은 딸바보라고 <laughs> 명칭이 지어지잖아요.
아, 네.
네,
그런 모습이 연상이 돼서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음.
네.
보통 이제 가족 경영, 이점도 있지만 또 조심스러워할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분 경우는 어땠었나요?
네, 가족 경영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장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네.
네.
장점 먼저 꼽아드린다면, 가족들이 같은 또 서로 심지어 이렇게 이웃한 곳에서 영업을 하기 때문에 주차장을 함께 쓰고 있으셨어요.
음. 아,
어.
예, 그런 경우에는 주차 요원에 대한 인건비라든지 또는 그런 공간에 대한 비용들이 굉장히 저렴하게 이제 단축이 되겠죠.
네. 네.
그렇군요.
또한 세 업체가 만약에 함께 식자재들을 구입을 한다면 그 구매 단가 또한 굉장히 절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음,
네, 그리고 제가 실제로 방문을 하였을 때 이러한 이벤트를 펼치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감미옥을 방문한 손님이 그 계산한 영수증을 가지고 딸의 카페로 이동을 해서 <laughs> 네, 이용을 하면 모든 메뉴들이 10% 할인이 되는 그런
아, 그러면 할인을 더 받게끔요? 아.
아,
프로모션을 통해서 윈윈 효과를 누릴 수도 있겠죠.
네.
그런데 이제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딸의 가게에 이동을 했을 때 아무리 딸내미 가게라도 할 건 해야지라고 하시며 결제를 한 부분은 저는 사실 굉장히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아무리 가족이 운영하는 곳이라고 하더라도 엄연히 분리된 독립사업체잖아요.
음,
그런데 때론 이를 그냥 혼용해서 회계장부를 사용한다라든지 내지는 원자재 식자재를 구입하고도 마구잡이로 혼용해서 사용을 한다라면 그런 것들이 오히려 가족임에도 불구하고 좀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음, 음,
네.
그렇다 보니 같은 가족들이 서로 이웃한 곳에서 영업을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심리적 안정감을 줄 것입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꼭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각자 가족들이 하는 비즈니스에 대한 존중과 배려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죠.
네.
네,
네, 가족 경영에 관한 장점들과 또 조심해야 할 부분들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이 사장님의 본점인 성남에서 지역 공동체와 더불어서 나누는 경영을 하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도 지역 주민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이미지로 다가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물론입니다. 유 대표는 창업 당시 형편이 좀 나아지면 반드시 불우이웃을 통해 불우이웃 돕기를 하겠다고 이제 다짐을 하셨다고 하였는데요.
네.
나중에 이 다짐을 나눔 활동을 통해서 실천하시게 되었습니다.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사장님의 고향이 철원이에요.
네.
그래서 감미옥의 1일 매출액과 불이웃 돕기 성금함에 모인 돈을 합하여 철원쌀을 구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철원쌀을 구입하여 영업장 소재지인 성남의 3개 구청에 나눠주기도 하였고요. 고향인 철원에서 수해가 발생을 할 때마다 수재민 돕기 성금을 쾌척하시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작년에는요. 사장님의 고향인 철원FC와 그다음에 그 감미옥의 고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감미옥의 고향인 성남 1화의 경기가 있을 때 그 입장권을 소지한 관중들에게 설렁탕을 무료로 제공하는 이벤트를 펼치시기도 하셨는데 이 반응이 매우 폭발적이어 나중에 <laughs> 전 경기로까지 확대가 되기도 하였는데요.
오. 네. 네.
네.
이를 통해 지역 밀착 사회공헌 활동의 유쾌한 면모를 볼 수 있었던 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런 배경에는 사실 유 대표가 감미옥이 받은 사랑을 지역 공동체 모든 주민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는 의지가 적극 반영된 거겠죠.
네.
네.
아마 그런 행사를 하게 되면 뭐 주차요금 벌금도 그날은 좀 꽤 나왔을 것 같은데, 뭐 세제 혜택도 받고 하게 되면 아주 두루두루 좋은 일이겠어요.
네.
그래서 사실 앞서 말씀드렸을 때 감미옥의 1일 매출액에 불이웃 돕기 성금을 합해서 이제 기부를 하셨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그런데 감미옥의 그 당시 1일 매출액이 3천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그러면 무조건 기부액은 3천만 원 이상이었겠죠.
음.
그런데 최근에 논의가 되었던 세법 개정안의 주요 수정사항 중에 고액 기부금에 대한 부분이 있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정부가 3천만 원이 넘는 고액 기부금에 대해서는요, 세액 공제율을 2배 수준으로 높여 적용하기로 발표를 하였는데요. 기부금 소득공제를 세액공제로 전환을 하면서 기부 문화가 위축시킨다라는 지적에 따른 결정이었습니다.
음.
기존의 소득공제란 소득을 줄여 세금을 부과하는 것이고 세액공제는 소득에 대해 계산된 세금을 줄여주는 것을 뜻합니다.
음.
그런데 기획재정부는 8월에 내놓았던 최초의 세법 개정안에서는 금액에 상관없이 15%를 적용하기로 했던 기부금 세액공제를 30%로 올려주는 수정안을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5천만 원의 기부가 이루어지면 3천만 원까지는 15%를 그리고 나머지 2천만 원에 대해서는 30%의 세액 공제율을 적용해 주는 것입니다.
음.
이렇게 될 때 기존 안대로라면은 연말에 돌려받는 환급액이 750만 원인데 수정안에 따르면 1,050만 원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음. 음. 네.
이를 통해 유 대표와 같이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는 많은 기부하시는 분들이 나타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네.
네, 이 말 나온 김에 이 기부와 그리고 세제 혜택 내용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들도 다양하다고 들었어요.
음.
이런 부분들도 좀 소개를 해 주시죠.
네. 네.
이맘때쯤 되면 이제 여러분들께서 기부를 하는 그 기부 금액이 어떠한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지 여부, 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 여부에 따라서도 굉장히 많은 궁금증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를 확인하시려면 기부금의 종류는 법정 기부금과 지정 기부금으로 분류가 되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기관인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네.
확인 방법은 기획재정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하셔서 법령 공고 페이지를 보시면 기부금 민간단체 및 지정 기부금 단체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는 페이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페이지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만약에 이게 좀 번거롭다라고 좀 여겨지신다면 해당 기관에 직접 전화를 하셔서 그 기관이 등록이 되어 있는지, 그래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네.
성공한 사업가의 재테크 철학도 궁금합니다.
<laughs> 네.
어떠한 원칙을 가지고 계신지요?
네, 사실 제가 이제까지 성공한 창업자분들을 인터뷰를 하고 칼럼을 연재를 하면서 느낀 거는요, 마치 수학 내지 산수의 기본 공식처럼요, 구구단과 같은 그런 원칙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앞선 사례에서도 그 재테크 비법 중에 하나로 선저축 후 지출이라는 내용으로 정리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유 대표의 경우에도 그 부분을 강조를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100을 벌면 20은 무조건 떼서 저축을 하고 나머지 80으로 비즈니스와 생활비를 충당을 하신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이러하다 보니 유 대표는 아무래도 좀 안정적인 투자 성향으로서 원금이 손실되는 투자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네.
근데 이에 반해 아내분은 굉장히 공격적인 <laughs> 성향이라고 하셔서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요즘 뭐 창업 성공 확률도 낮고 또 사업하는 환경도 점점 힘들어지는데요.
네.
창업을 꿈꾸는 분들, 특히 요식업 창업을 꿈꾸는 분들께 응원의 메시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단순히 길을 지나가다가 간판을 보고 들어가 한 끼를 쉽게 때울 수 있는 그런 음식점과 일부러 찾아가서 음식 맛에 대한 기대를 잔뜩 가지게 하는 음식점은 차원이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또한 만약에 그런 기대를 가지고 방문한 음식점에 음식 맛이 전과 다르다면 굉장한 실망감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런데 앞서 소개해드린 감미옥의 감미설렁탕의 경우는 30년 동안 동일한 맛을 지켜내면서 마치 지역의 지혜로운 어른처럼 고향의 할머니처럼 따뜻한 마음을 갖게 만들어주기도 하였는데요. 창업을 사실 준비하시는 요즘 분들이라면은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각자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차근차근 준비하셔 꼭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곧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성공 창업자의 사례를 통해서 저희가 희망과 용기를 가져봅니다.
네.
우리 윤지경 칼럼니스트 재테크 팁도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윤지경 머니 칼럼니스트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